구독하면 너도 챌린저!
와일드리프트 삼 점 사 비 패치가 이루어진다고 하네요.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신챔프 백스가 나와요. 또 좋게 나오겠죠? 벌써부터 밴을 어떻게 해야 될지 머리가 어질어질한데 일단 뭐 백스는 밴. 챔피언 변경사항, 일단 요게 이제 중요하죠. 첫 번째 코르키 기본 능력치가 꽤나 많이 올라갔고 광탄이랑 게틀링건이 버프돼서 키는 원딜에서 요즘에 거의 안 나오는데 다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미드에서도 나올 것 같고요. 상대방의 근접 챔피언들이 좀 많다 싶으면은 코르키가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리우스 유저들 맨날 다리우스 버프해달라고 했는데 드디어 레벨 체력 증가량이랑 더블유 스킬이 오 점 오 초로 고정됐어요. 어, 대충 아까 봤을 때 그 버프와 너프가 이루어졌는데 top 챔피언 티어들의 조금 대혼란의 시기가 오지 않을까 싶어요. 알 수 있는데 일단 그 외에는 너프인데 일단 이게 이제 정글 그웬 너프거든요. 정글 그웬 너프고 top 그웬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. 그 다음 잭스가 또 이렇게 또 buff. Top이 어떻게 될지가 궁금합니다. 아까 다리우스 버프, 잭스 버프, 대혼란이에요. 그다음에 카이사가 이번에 조금 버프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일 티어급의 활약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어요. 카이사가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면은 약간 탱 서포트들, 브라움이나 알리 뭐 이런 친구들 다시 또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그 다음에 뭐 룰루, 룰루도 다시 나올 수도 있고, 미포 살짝 궁이죠. 궁 너프 됐는데 미포 하시는 분들은 그냥 써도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면. 올라프가 조정이라고 해놨는데 마나 통이 조금 늘었고, 그 다음에 기본 체력 재생 삼 올라간 게 또 이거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. 그 다음에 역류 마마, 마나 소모량이 초반에 좀 덜해졌어요. 그래서 요게 top 올라프를 쓰라고 하는 건지, 일단 요, 그래서 top은 대혼란, 대혼돈이 되지 않을까. Top 올라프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올라프가 top으로 잘 못 가는 이유가 마나 소모량이 올라프가 너무 커가지고 잘 못 갔는데 이것도 해봐야 되지, 해봐야 되지 않을까. 사실 정글 올라프 너프 음인데 이것도 뭐 그렇게 크게 막 영향이 있을 것 같진 않아요. 되게 미세한 조정이라 해봐야 알 듯? 파이크 버프, 버프를 먹였는데 이번에 버프가 굉장히 많아요. 점점 챔피언들 엄청 다 버프를 매겨서 점점 세지고 있는데 요즘 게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되게 좀 화끈하거든요. 거기에 또 파이크가 한몫을 할 것 같습니다. 망자의 물살 대기 시간이 줄어든 거는 파이크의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지는 거라 유령 잠수도 마찬가지고 파이크 필밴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상황에 따라서. 자, 리븐도 버프.
이 top 어떻게 합니까? top 대혼돈. 네, 삼이라 nerf. 삼이라는 nerf 되긴 해야 됐어요. 지금 너무 세. 근데 이 정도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은데? 지금 딱 생각난 게 삼이라가 세? 그러면은 반대편은 <clears throat> 카이사 써. 카이사 우리가 좋게 해주잖아. 약간 라이엇의 이런 의도인가? 자, 그 다음 세나 buff. 이 Q, Q 스킬 buff인데 공격적으로 하는 세나한테는 또 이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쉬바나. 쉬바나 W 스킬이 buff. 바루스 buff. 와, 어, meta가 어떻게 될지 상당히 궁금한데 바루스도 buff를 먹어서 카이사가 세지면은 카이사 상대로 바루스? 나쁘진 않거든요. 자, 나 오공 buff. 이것도 이제 top 오공, top 오공 buff 된 거거든요. 파쇄격 일 퍼. 이 일 퍼가 또 중요할 수가 있죠. 네, 황금지팡이 Q, Q buff. Top이 진짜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합니다. tier가 어떻게 정리가 될지. 자, 야스오 buff. 사이언스 챔을 또 buff를. 야스오 장인들은 또 좋겠네요. 요네 nerf. 요네도 진짜 너무 센, 센데 그래서 모르겠어요. 이게 그래도 요네는 요네여서 뭐 이 정도 nerf는 아직 계속 세지 않을까. 체력이 증가되면은 더, 더 세지는 거 아니야 이거? <laughs> 유미 퐁퐁방울 무제한으로. 드래곤 라인이 참 이번 패치로 인해서 어떻게 변할지. 시즌 초가 너무 고통이기 때문에 여러분 뭐 이런 것보다 자, 트롤들 안 만나는 게, 트롤들 좀 안 만나면 좋겠어요. 어. <laughs> 매칭 시스템 제발 개선 좀. 한번 삼 점 사 B 패치 짚어봤습니다.